안녕하세요. 덕질하는 누나 브로리입니다. 드디어 6년 만에 커세어 보이드가 V2로 돌아왔습니다. 전작인 보이드 엘리트, 이거 압박감이나 눌림 없는 걸로 꽤나 잘 나갔죠. 특히 군모 60호 이상 분들은요, 다른 선택지가 이어폰이랑 스피커뿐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아니, 쓸 수 있는 게 없어. 그리고 뭐 보이드는 음질이 안 좋다고요? 머리가 크면요. 그런 건 사치였습니다. 오래 쓰려면 편한 게 우선이거든요. 근데 이거요, 사실 너무 우려먹었어요. 신제품이 안 나오고 6년째 계속 얘만 보고 있으니까 지겨워. 딱 이 타이밍에 출시되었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커세어 보이드 V2. 네, 바로 구성품 설명부터 진행할게요. 헤드셋, 동글, 그리고 C타입 케이블 있고요. 연결은 이 동글을 꽂으면 끝나요. 크게 연결은 다르지 않습니다. 2.4기가랑 블루투스가 지원이 돼요. 컬러는 두 가지, 블랙과 화이트가 출시됐고요. 화이트는 포인트로 실버를 사용해서 반짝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안쪽의 패브릭은 오래 써도 때가 타지 않아 보이는 그레이 컬러로 완성했습니다. 이러면 화사해도 지저분한 느낌이 덜하겠죠? 그리고 ear cup의 커세어 로고에는 RGB가 안 들어옵니다. 측면에만 들어오게끔 바뀌었어요. 모든 부분이 다 번쩍번쩍하면 약간 정신 사납거든요. 이 변경점, 저는 극호입니다. 다음 소재는 플라스틱인데요. 촉감이 좀 독특해요. 블랙은 벗고 쓸 때마다 지문이 묻을 것 같았는데 전혀 아무것도 남지 않았고요. 헤드밴드 쪽은 확실히 유연하고 탄성이 느껴진다랄까? 아, 이거는 실제로 만져보지 않고서는 제 말을 공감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플라스틱이라곤 하지만 실제로 고급스럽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ear cup과 헤드밴드가 이어지는 힌지 구조는 그대로 유지됐는데 이렇게 생긴 게 ear cup을 자유자재로 움직여도 내구성이 좋습니다. 이거 제 경험담인데 여기 이 부분이요, 통으로 된 헤드셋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누가 옆에서 이렇게 쓰고 말하는 거 들으려고 살짝 제끼는 순간 여기가 똑 하고 부러져요. 실제로 제가 많이 해먹었습니다. 반면 보이드, 이거 6년 동안 그렇게 많이 팔렸는데 이 부분이 박살났다는 얘기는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경량화 때문인지 이번엔 ear cup 연결부가 플라스틱으로 바뀌긴 했는데 이거 엄청 세게 막 비틀지 않는 이상은 쉽게 파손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직접 닿는 이 부분, 전작과 동일한 패브릭 소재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만져보면요, 좀 더 쫀쫀해졌다랄까? 그리고 말캉말캉한 느낌이에요. 전작도 착용감으로는 뭐 대장급이었으니까 이번에도 걱정은 안 되는데 차폐가 과연 나아졌을지가 궁금해지네요. 그건 잠시 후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좌측 버튼부를 보시면 아, 이래서 보이드가 잘 나갔구나, 이게 확 느껴집니다. 이 왼손 하나로요, 딱 편한 위치에 모든 거를 제어할 수 있어요. 굳이 안 보고도 알 수 있는 게 촉감으로 버튼을 명확하게 구분해놨습니다. 마이크 음소거는 그냥 올리면 되고 볼륨 노브는 엄지로 더듬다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잡히거든요. 이걸 쓸어 올린 후 틱 놓으면 끝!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보통 이 볼륨 노브를 눌렀다 그러면 당연히 음소거가 작동될 거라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거 음소거가 아니고요, 마이크 on off 버튼입니다.
아니, 볼륨을 조절하는 노브면 볼륨이랑 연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마이크 on off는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는데 왜 이거를 마이크로. 어쨌든 이 버튼 변경은 가능한데 음소거 기능으로는 못 써먹고요. 이퀄이나 매크로 기능 등으로 활용은 가능했어요. 아, 이거 패치 좀 해주면 안 되냐? 본격적으로 전설의 착용감, 여기서부터가 사실상 본론인데요. 그 전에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무게예요. 무려 100g 가까이 줄어들었어요. 303g이면 무선 헤드셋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가벼움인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너무 기대되네요. 그럼 한번 써볼게요. 오, 쓰자마자 알겠는데요? 일단 눌림이나 압박감이 다른 헤드셋이랑 비교가 안 돼요. 가볍고 세상 편한데? 물론 한 몇십 분 더 써봐야 압박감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그냥 딱 착용했을 때 느낌은 정말 편해요. 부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근데 머리 눌림은 잘 모르겠는데요? 전작이랑 비교했을 때 편하다는 걸 모르겠어. 아, 이게 전작은 정수리 압박 지점이 뒤에 있고요. V2는 앞에 있는데 이게 두상에 따라 선호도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거꾸로 써볼까? 오, 저는 이게 더 편한데요? 아, 이게 총캠 사플은 못하겠다. 오른쪽에서 총 쏘는데 왼쪽에서 들릴 거 아니야? 장시간 썼을 때의 느낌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루에 6시간 3일 정도를 착용해봤는데요. 헤드셋 특성상 답답함이 아예 없진 않았습니다. 아예 없다? 그거는 거짓말이죠. 하지만 오래 쓰고 있어도 불편하지 않았어요. 제 기준에서는 착용감 원탑 인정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해도요, 군모 60호 이상인 분들은 안 믿으실 거예요. 당한 게 많거든. 자, 그분들을 위해 디테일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들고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 늘렸을 때 기준으로 전작이 조금 더 길거든요. 하지만 전체적인 탄성은 V2가 훨씬 더 유연했어요. 따라서 공용상보다는 그냥 두상 자체가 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겐 이게 확실히 더 편할 겁니다. 어쨌든 착용감에 있어서는요, 반론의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 소리는요? 아, 솔직히 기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전작 별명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착용감 one tool입니다. 음질은 그냥 포기하고 사는 애였거든요. 근데 어라라? 자, 보시는 건 하만 타겟 52 그래프인데요. 저음역대가 강조되어 있고 중음은 줄어든 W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컬보다는 드럼, 베이스 같은 배경음이 더 잘 들려요. 근데 저음이 강조되었다고 해서 둥, 둥 이런 때리는 느낌은 아니고요. 저음이 좀 퍼진다랄까? 당연하게도 2, 30만 원대의 음감용 헤드폰이랑 비교하면 해상력이나 양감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만 전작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뭐 음질 보고 사는 건 아니겠지만 V2는 음질도 평타는 친다 이거죠. 착용감이 한 12만 원, 음질이 한 4만 원쯤에서 도합 16만 원이라고 생각하니까 약간 납득되는 기분?
그리고 총게임 하시는 분들은요, 이퀄라이저에 FPS preset으로 바꾸실 수도 있는데 총소리나 발소리가 조금 더 또렷하게 들리니까 한번 써먹어보세요. 다음은 마이크 성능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목소리는 직접 녹음해서 보정 없이 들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일부러 주변 키보드 마우스 소리가 들리는 사무실에서 작은 목소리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말의 앞뒤 부분이 잘리지 않는 등 작은 목소리여도 수음이 잘 되고 있네요. 게다가 주변 소음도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엔 키보드를 치면서 말을 해볼게요. 들리시나요? 소리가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네요. 이번엔 제가 좀 과하게 코앞에서 키보드를 쳐볼게요. 이제 좀 들리시나요? 이 상태에서 IQ 소프트웨어를 통해 엔비디아 브로드캐스트 소음 제거를 50% 적용해 볼게요. 아직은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이걸 100%로 올리면 자, 코앞에서 키보드를 치는데도 효과적으로 줄어든 게 들리시죠? 다만 목소리는 조금 줄어든 걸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와 마이크까지 다 체크해보니까 결론이 나왔습니다. 편한 거 찾는 분들, 이게 새로운 국민템입니다. 주변에 헤드셋 불편하다, 막 압박감에 미열 온다, 두통 온다 이런 분들은 보이드 V2면요 그냥 한 방에 해결입니다. 뭐 나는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그래도 오래 못 써서 다 정리했다. 마지막으로 이 보이드 V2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한테도 맞는 헤드셋이 있구나, 세상에 있긴 하구나, 이렇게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덕질한 누나 브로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저 브로리님 아까 차폐 이야기 해주신다고 했는데 뭐야, 들리나 보네?
아, 차페는 들켰누.